주님과 함께 말씀과 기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9절 말씀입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아멘. 성도는 안위의 전달자가 되어야 합니다. 19절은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에 파송하겠다고 통보한 내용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빌립보에 갈 수 없었기 때문에 대신 디모데를 보내기를 원한 것입니다. 디모데만큼 바울에게 가까운 사람이 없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디모데가 바울에게 있어서 크게 사용된 것은 그가 바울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또 그는 바울이 보내는 곳은 어디라도 기꺼이 갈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목적은 피차 안위 받으려고 함입니다. 안위라는 말은 사전적으로 몸을 편안케 하고 마음을 위로한다는 뜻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도 열심히 전도하고 있다는 소식을 빌립보 교인들에게 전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바울에 대한 걱정과 근심을 달래고 안위해 줄 것입니다. 또 바울에게는 빌립보 교인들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해줌으로써 바울을 안위시킬 것입니다. 실로 디모데는 안위의 전달자 역할을 잘한 사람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디모데처럼 안위의 전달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들 중에는 기쁜 소식보다도 우울하게 하고 불쾌하게 만드는 소식을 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이웃에게 화목의 소식, 기쁜 소식을 전달하여 안위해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화목한 소식, 기쁜 소식을 전달하는 안위의 전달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웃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반가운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 세상이 주는 슬픔과 좌절 속에서 안위의 전달자 역할을 성실하게 감당합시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능력의 손으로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우리 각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가족과 동료와 이웃에게 안위의 전달자 역할을 감당함으로 우리의 모든 환경과 관계에 기쁨과 회복이 넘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와 하나님을 화목케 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